안녕하세요. 여의도 개업 21년차 여의도 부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한양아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며 현재 시세와 재건축 진행사항, 매매 동향에 대해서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1975년 준공된 여의도 한양아파트는 8개의 동으로 총 588세대입니다. 5호선과 9호선, 신림선 트리플 역세권이고 여의도역과 샛강역, 여의나루역 모두 도보 10분 이내로 도착할 수 있으며 여의도 초중고학군이고 홍우빌딩 학원가까지 가까워 아이 키우기에도 정말 좋은 입지입니다. 서울시에서 2023년 1월 13일 신속통합기획안이 확정되었고 2024년 3월 현대건설 DH가 시공사로 선정되어 재건축 시 용적률 599.5%로 지하 5층 지상 56층이며 총 992세대 규모로 예정되어 있고 여의도 금융중심지에 위치해 있어 주거와 업무, 상업, 공공청사 기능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랜드마크 단지로 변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4년 12월 23일 서울시에서 열린 통합심의까지 통과됐으며 서울시에서는 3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일반 상업지역으로 종상향해줘서 용적률 599.5%로 한양아파트는 투자 가치가 정말 좋은 단지입니다. 여의도 한양아파트는 상업지역으로 종상향받아 무상평형을 받거나 상황에 따라 소폭 환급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양아파트의 오피스 분양을 해서 조합원 무상평형이 많이 배정될 것으로 예상되며 35평이 동일 평수 분양받을 시 3억 3,820만 원 환급, 50평이 동일 평수 분양받을 시 1억 6,069만 3천 원 환급, 65평이 동일 평수 분양받을 시 8,746만 6천 원 부담하게 될 예정이라고 현대건설에서 발표한 환급 및 분담금 내역입니다. 한양아파트의 A, B, C동은 35평이고 D동과 E동은 50평이며 F, G, H동은 65평이고 중대형에 속하는 평형대라 신축 시 하이엔드급으로 전환해도 충분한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대지지분은 35평이 13.3평이고 50평이 18.5평이며 65평이 24.4평입니다. 시세를 보면 35평이 34억에서 38억 정도 나오며 50평이 38억에서 45억 정도 나오고 65평이 50억에서 60억 정도 나오며 당분간은 상승할 예정이니 급매나 현재 시세는 저희 사무실로 직접 문의 바랍니다. 연락처는 02-780-1300입니다. 5호선과 9호선 신림선 트리플 역세권이고 여의도 학군이며 여의도 한강공원과 샛강공원이 가까워 생활하기 정말 쾌적합니다. 빠른 재건축과 무상평형을 많이 받을 것으로 기대되는 한양아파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여의도 한양아파트 최다 매물 보유 최다 거래 부자 부동산입니다. 연락처는 02-780-1300입니다. 감사합니다.